자, 내려와요. 화면 먼저 해야 돼요.
자, 얼굴, 얼굴, 카메라, 카메라 얼굴 대야 돼요. 그렇죠? 자, 얼굴 대야 됩니다. 자,
얼굴을 대야 돼요, 얼굴.
얼굴을 대야 돼. 안 꺼지고 있어요. 지금 안 꺼지고 있어요.
자, 몸싸움은 허용합니다.
좋아요. 좋아요. 자, 살짝 몸싸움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그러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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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
그렇죠.
자, 케빈, 어쑥, 어, 어. 자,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에요. 자, 자, 어, 어. 자, 자, 저, 그럼요.
저 잡읍니다.
자, 이러면 공격해야 돼요.
자, 케빈 공격하세요.
끌어안아야 돼요.
어, 어.
아, 좋아요.
자, 잠깐 올려주세요. 바지 좀 올려주세요.
자, 바지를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리가 짧아요. 어, 잡았어요.
어허, 바지, 바지.
어, 잡았어요. 어, 어.
자, 아하. 자, 바지 좀, 예. <laughs>
자, 바지를, 어, 안 묶었어요, 케빈.
바지가 좀 커요.
자, 놓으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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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아, 이거 지는 것보다 창피할 것 같아요.
자, 치열합니다.
아.
아, 경기 안 끝나요.
자, 집중 공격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자, 아직 갤럭시 S가 꺼진 팀은 없어요. 자, 지금 얼굴 기능 이미 인식이 돼서 갤럭시 에스 쓰리가